안녕하세요 여러분, 숭아TV의 승아입니다. 여러분 오늘은 짜잔! 마트에서 음료수 사려고 했는데 포켓몬 딱 많아서 <laughs> 하나를 샀습니다. <laughs> 자, 한번 뜯어볼게요. 이브의 솔티드 피넛 빵이네요. 맛있겠다. 뜯어볼게요. 두둥. 여기 지금 촬영은 승유TV의 승유님 하고 계십니다. 인사해주세요.
허팝이죠.
자, 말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허팝이 아니라 승유TV의 승유입니다.
네, 여러분 저 뜯었어요. 승유가 왜 허팝이라 했냐면 승유가 허팝을 되게 좋아해요. 여러분,
띠부띠 먼저 뜯으실래요?
띠부띠부띠. 다음에 조명이 살짝 비춰보면 안 보여요. <laughs> 자, 뚜둥. 저 먼저 한번 봐볼게요. 뮤 설마? 엄청 좋아. 식스! 짜잔! 예쁘다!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